부동산 규제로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 않으며 기업들이 입주하는 형태의 부동산이 성장세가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많은 관심을 받는 투자 상품 바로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주택수 미포함, 금융의 수혜, 추가로 각종 세제 측면에서도 유리하죠. 당연히 많은 자산가들에게 지속적인 선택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대표적으로 나는 아파트형 공장 투자로 백억대 자산가가 되었다라는 책을 쓴 도정국 대표님이 계시죠. 오늘은 한강 신도시의 첫 드라이브인 지식산업센터 김포한강 듀클래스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김포 골든밸리 근방의 개발 호재 조건 이 영상 하나로 끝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포한강듀클래스 삼 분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부동산 하면 역시 입지겠죠. 교통 환경으로는 골드라인 노선을 이용할 수 있는 역이 차량으로 오 분 거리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도로변에 위치해 차량 이용도 편리한데요. 삼백오십오 번 지방도 수도권 제이 순환 고속도로가 인접해 이용이 편리하고 도심으로의 접근성뿐 아니라 인근 경기도 권역으로 이동성이 매우 좋은 광역교통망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한 파주까지 연결되는 구간 역시 이천이십육 년 개통할 예정인데요. 교통개발 호재의 플러스 요인이 됩니다. 개발 예정인 복합환승센터 개설이 예정되어 있고 서울 오 호선이 해당 지역으로 연장을 확정지었으며 인천 이 호선 연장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인프라 역시 뛰어납니다. 당 사업지 인근에는 이마트와 롯데마트 등 대형마트와 종합병원이 인접해 있는 데다가 메가박스와 씨지브이 등 문화시설이 인접해 있고 은행, 우체국, 주민센터 등 업무에 편리한 환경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자연을 누릴 수 있는 호수공원과 평화공원 등 사업지 인근에 녹지가 조성되어 쾌적한 업무 환경을 즐길 수 있는데요. 최근 신도시 입주가 본격화되면서 더 좋은 비즈니스 환경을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년 이내에 신설될 아파트 단지만 일곱 개로 인프라의 구축이 더욱 풍성해질 전망입니다. 양촌역에서부터 이어지는 선로 인근에 약 일 점 사 킬로미터 길이로 문화의 거리를 조성할 예정이죠. 업무와 주거, 문화를 원스톱으로 함께하는 지역으로 발전될 전망인데요. 현재 김포시의 사업체 수는 약 이만 팔천칠백구십이 개로 종사자 수는 무려 십오만 삼천 명에 달합니다. 인접한 산업단지에서 발생할 수 있는 풍부한 수요가 기대되겠죠. 워낙에 물류와 유통 제조업체가 지속해서 증가하는 지역으로 수요 확보에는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양한 개발 호재 또한 강점이죠. 대규모 산업단지를 형성하는 평화경제자유구역을 추진 중이고 사업지 바로 옆에는 기획재정부에서 대지를 매입해 미래가치 상승에 대한 기대도 해볼 수 있습니다. 이곳은 시네폴리스가 계획되어 있는데요.
주변 영상산단과 연계하여 문화 콘텐츠 산업 육성을 위해 조성되는 권역이어서 해당 현장에 관련 업체 입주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김포한강 듀클래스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십오 층 규모로 총 팔백오십팔 실이 있습니다. 지역 내 최대 규모로 대지 면적은 사천백 평에 이르는데요. 드라이브인 시스템 적용으로 실사용 수요가 많이 발생하고 소규모 공장 유치가 가능합니다. 이건 현재 트렌드에 가장 적합한 구조라고 보셔도 됩니다. 제조형을 위한 공장과 업무시설로 구분되어 있고 지상 이 층까지는 근린생활시설도 함께 들어와 효율적인 업무 환경을 위한 최고의 조건이 장점입니다. 여기까지 김포한강 듀클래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시간 관계상 영상의 분양가와 평면 구조 등 세세한 정보에 대해서 안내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고 방문하시면 좋은 호수 그리고 더 가치 있는 정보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